오늘은 부활절을 한 주간 앞둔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그때는 유월절 기간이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포함하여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뜨겁게 환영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옷을 벗어서 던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옷을 펴서 벗어서 길에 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그것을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어요. 호산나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히브리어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것은 억압받는 백성들이 그들의 왕과 구원자를 향한 간절한 외침이었어요. 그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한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 당시 유대 나라를 식민 지배하고 억압하고 있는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주기를, 자기 민족을 해방시켜주기를 간절히 바랬던, 그렇게 기대를 했어요. 두 번째로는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행하셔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었던 사람을 살리셨다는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보기를 원했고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흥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와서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무리들의 환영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마음은 한없이 무겁고 고통스러웠어요. 왜? 예수님의 행진은 정치적 왕이 되기 위한 행진이 아니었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행진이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고 기적을 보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의 길은 철저하게 자기를 죽이는 고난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러분, 십자가는 원래 아름다운 것도 아니요 찬양할 만한 것도 아닙니다. 이 십자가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사형법이었어요. 땅을 신성한 것으로 여겨서 죄인이나 악인의 시체로 땅을 더럽힐 수 없다고 생각해서 사람을 십자가에 높이 달아서 죽인 것입니다. 정치범이나 살인범과 같은 흉악한 범죄자에게만 적용되었어요.
철인 시세로는 십자가는 가장 잔혹하고 등골이 떨리는 사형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역사가 태시터스는 십자가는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저주요, 수치요, 고통스러운 죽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자국인들에게는 이 십자가의 사형법을 금지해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면서 두 가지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는가? 두 번째, 예수님의 고난이 오늘 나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오늘 성경 본문 마가복음 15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의 과정이 기록되어 있어요. 첫째로 예수님은 배반을 당하셨어요. 주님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소외당해 온 자가 아니라 오히려 돈 보따리를 맡을 만큼 중요한 책임을 지고 있던 사람. 그런데 그 유다가 은 30을 받고 대제사장들에게 스승을 팔아버린 거예요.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이유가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했으나 자신의 기대가 좌절된 실망 때문에, 또는 돈에 대한 탐욕 때문에, 혹은 사탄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돈 때문에 그랬겠어요? 돈, 은 30은 한 사람의 노예의 몸값이거든. 그러나 마가에게서 중요한 점은 누구에 의해 배반당했느냐 하는 것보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 한 사람에 의해 예수님은 배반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내 비밀을 다 아는 사람을 조심해야 돼, 사실은. 멀리 있는 사람이 배신하는 게 아니야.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믿었던 사람, 가장 의지했던 사람이 배신하는 거예요.
한번 옆에 사람에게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세요. <laughs> 가장 가까운 사람, 신뢰했던 사람에게 예수님은 배반을 당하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은 체포당하십니다. 어디에서? 늘 기도하셨던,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에 의해서 검과 뭉치를 가지고 마치 살인 강도를 붙잡듯 예수님은 그렇게 체포를 당하셨어요. 성경을 보면 제자 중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는 기사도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약간의 무력 충돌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체포되자 제자들은 다 도망쳐버렸어요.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도망을 쳐버렸어요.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 부인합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에서 신문을 받고 계신데 안에서는, 밖에서는 베드로가 비겁하게 나는 아니다. 예수님은 안에서 내가 그다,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내가 바로 메시아다 라고 고백하시는데 밖에서는 베드로는 비겁하게 나는 아니다. 난 예수를 알지 못한다. 나는 예수와 함께 있지 않았다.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합니다. 예수님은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두 번 신문을 당하셨는데 한 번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다른 한 번은 빌라도의 법정에서. 산헤드린 공회는 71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늘날의 국회와 같은 곳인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증거를 찾으려고 했지만 찾지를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사형시키려고 했어요. 그래서 자기들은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넘긴 거예요. 그 당시 총독 빌라도는 사형을 집행할 그런 권한이 있었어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사람들의 시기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 무죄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민란이 일어날까 봐, 반란이 일어날까 봐, 무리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거짓된 재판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는 불의한 재판관의 대명사가 되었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욕을 먹는 사람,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사도신경을 암송할 때마다 빌라도, 빌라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시는데 이 십자가 사형법에 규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자기가 죽어야 될 십자가, 달려야 될 십자가를 죄수가 직접 지고 사형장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빌라도의 법정에서 골고다 언덕까지 약 1.5km가 넘는 그 길을, 그 무거운 80km가 넘는 나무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길을 올라가시고 가다가 쓰러지고 넘어지시고, 결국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습니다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처형당하기 전에 로마 군인들로부터 희롱을 당하십니다. 가시면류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유대인의 왕 만세라는 조롱을 당하고 갈대로 머리를 얻어맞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린 후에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로부터 치욕을 당하고, 네가 한번 메시아하면 너 자신부터 구원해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러나 역설적으로 마가는 그 조롱의 행동과 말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왕이시고 구원자이심을 전하고 있어요. 면류관, 자색옷, 유대인의 왕, 이런 것들은 예수님이 왕이심을 오히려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예수님께서는 제자로부터 배반당하고 부인당하고 백성들로부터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버림을 받은 채 로마 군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지나가는 행인들의 조롱 가운데서 십자가에 달려 처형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철저히 버림받는 죽음이었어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고통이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부르짖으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여러분, 십자가는 고난이지만 더 나아가서 버림받은, 완전히 버림받은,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까지 버림받는 사건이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뭐냐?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서 죽었어요. 사실은 그 당시에 많은 죄수들도 십자가 달려 죽었잖아요. 예수님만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느냐? 왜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할 수 있었을 텐데 왜 당신의 독생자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셔야 했는가? 첫 번째로 이 십자가는 구약 예언의 성취입니다. 특별히 이사야 53장에 있는 말씀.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약 600여 년 전에 바벨론 포로기에 활동했던 예언자 제2 이사야는 이사야 53장을 통해서 고난받는 종의 노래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메시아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오실 것이다. 이것이 제2 이사야 예언의 위대성이에요. 고난받는 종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이야기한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제2 이사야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의 죽음이 대속적인 죽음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여기서 대신 담당하였다는 말을 이해하려면 구약시대의 제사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죄값으로 죽어야 했는데 사람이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속죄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제사법입니다.
사람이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소나 짐승이 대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이 소나 양과 같은 제물을 가지고 성소에 와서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왜 안수합니까? 내 죄를 짐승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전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짐승을 제물로 잡아서 제사를 드리면 그 짐승의 피와 죽음으로 인해서 인간이 용서를 받는 거예요. 이게 구약시대의 제사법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속죄의 어린 양이 되셨다. 히브리서 9장 12절 이하에 있는 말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몸을 제물 삼으셔서 단번에 속죄의 제사를 드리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결과 죄 용서를 받고 나음을 입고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 사랑의 극치입니다. 최고의 표현이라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참모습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지극한 인간에 대한 사랑 때문에 인간을 심판하셔야 될 분이 심판을 당하셔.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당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저주와 죽음을 자신의 것으로 하시고 대신 인간에게 생명과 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살리고 인간의 영원한 기쁨을 위해 인간이 받아야 할 형벌과 지옥의 고통을 대신 받으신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낮아지심, 하나님의 목마름, 하나님의 약하심과 무능하심, 하나님의 고난과 하나님의 죽음을 발견합니다. 이것은 신학자 칼 바르트의 이야기예요.
칼 바르트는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그리스도교 신론의 역사에 있어서 기념할 만한 위대한 발견이었어요. 십자가에서의 아들의 죽음 안에서 성부와 성령은 함께 고통을 당하셨다. 그 결과 하나님과 인간이 화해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전통적인 화해론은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순간 하나님과 화해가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르트에 의하면 인류가 하나님과 화해하는 순간은 자신의 믿음의 순간이 아니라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악을 짊어지고 죽으신 그 순간, 이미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전 인류가 화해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순간 이루어지는 화해는 주관적 화해라고 한다면 후자는 객관적 화해. 세계 제2차 대전 때 오스트리아의 어떤 사람이 나치를 피해 알프스 깊은 산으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그는 나치를 피해 산으로 갔지만 깊은 산속에서의 삶은 참으로 처참하고 힘들었어요. 그런 동안 나치가 망했습니다. 자유와 기쁨의 시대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깊은 산속에 살고 있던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왜? 나치가 망했다는 기쁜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나치가 망했다는 소식을 전해야 하고 이 기쁜 소식을 들은 그가 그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깊은 산속에서의 삶을 청산하고 자유와 기쁨이 넘치는 오스트리아의 도시로 내려올 때, 여러분, 2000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마귀의 세력은 망했습니다. 끝장이 났습니다. 아멘을 안 해도 그렇습니다. 더 이상 마귀는 인류를 지배할 힘을 잃었어요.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이 온 인류의 역사에 찬란하게 빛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칼 바르트의 화해론에 의하면, 이 객관적 화해론에 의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인류의 죄를 이미 다 용서해 놓으시고 돌아오라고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이미 용서해놓고 돌아와라. 탕자의 아버지가 아들이 돌아오는 그 순간 그래 너는 내 아들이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아들을 용서해놓고 돌아와라. 기다리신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해 놓으시고 돌아와라. 두 팔 벌리고 기다리시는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래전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새댁이 첫 애를 낳은 지 얼마 후 아기를 들쳐업고 친정에 갔어요. 친정이라야 산 두어 개만 나오면 되는 거리였어요. 친정에서 반갑게 부모님과 대면한 후 하룻밤을 지내고 그 이튿날 아침 시댁으로 돌아오려고 쌀입문을 나섭니다. 그런데 그때 눈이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눈이 많이 쌓이기 전에 빨리 돌아가야겠다고 하면서 친정어머니의 손을 뿌리치고 부지런히 길을 갔어요. 지금 눈이 내리고 있네요. 얼마나 가다 보니 내리던 눈이 함박눈으로 변합니다. 산 하나를 채 넘기 전에 눈보라로 변해요. 바람이 불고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이제는 길조차 보이지 않아요. 한편 친정에서는 딸이 무사히 도착했는가 저녁 무렵에 시댁에 연락해 봅니다만 아직도 오지 않았다. 큰일 났다 싶어서 어두운 산길을 친정 동네 시댁 동네 할 것 없이 젊은 사람들이 찾아 나섰어요. 눈이 쌓여 길이고 뭐고 도저히 분간할 수가 없었어요. 조심조심 길을 찾아 나서는데 어디선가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눈 속 어디에선가 나는 소리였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무덤 같은 것이 보였어요. 발로 툭 차보니 옷자락이 나옵니다. 헤쳐보니 어머니가 입은 옷은 벗어서 애기에게 감싸주고 엄마는 애기를 안은 채 엎드러져 죽어 있었어요. 사정인즉 그 무인지경에 눈보라는 몰아치고 길도 사람도 보이질 않습니다. 길을 잃고 산속을 헤매고 있는데 설상가상 뒤에 업은 애기는 춥다고 합니다. 할 수 없이 어머니는 겉옷을 벗어 애기를 감싸. 조금 가노라니 애기는 더 춥다고 울어보지. 옷을 벗어서 감싸줍니다. 한꺼풀 한꺼풀 벗어서 애기를 감싸줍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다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벗어서 애기를 감싸줍니다. 그리고 애기를 끌어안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 눈은 두 모자를 다 덮어버렸어요.
엄마는 얼어 죽었고 어머니의 희생 때문에 아기는 그때까지 땀을 흘리고 살아 있었다. 자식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사랑이 자기 희생으로 자식을 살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십자가는 죄악 가운데 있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이 목숨 걸고 증언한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 말씀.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그 십자가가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사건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인 것을 깨닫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른 관계란 어디서 옵니까? 서로 믿는 관계가 될 때 비로소 바른 관계가 되는 거예요. 사랑도 믿음 다음이고 이해도 믿음 다음이고 순종도 믿음 다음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전제되어야 친구 간에도 부부 간에도 부모와 자식 간에도 하나가 되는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음이 깨지면 껍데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가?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이렇듯 자기 희생으로 인간들이 하나님을 믿어 바른 관계를 맺도록 하기 위한 최후 수단이요 마지막 방법이었어요. 바라기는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건임을 믿고 고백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으로 들어갈 뿐만이 아니라 십자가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하나님은 내가 져야 될 십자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내가 져야 될 십자가. 이 십자가를 겸손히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함께 따라 걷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